안녕하십니까. 스스로 참여하고 더불어 배우는 날마다 행복한 대구불로중학교 교장 이광수입니다. 대구 상원고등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김기호님의 추천으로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뜻깊고 의미 있는 캠페인 추천에 감사드립니다. 닥터헬기는 중증 의상 환자의 생명을 골든타임 안에 구하기 위한 하늘을 나는 응급구조 시스템입니다. 이렇게 중요한 임무를 수행하는 닥터헬기가 소리 민원으로 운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닥터헬기가 이착륙하는 소리는 제가 들고 있는 이 풍선 터지는 소리와 비슷하다고 합니다. 그 소리가 어느 정도인지 제가 먼저 한번 터뜨려 보겠습니다. 조금 시끄러울 수 있지만 나와 내 가족, 이웃의 생명구조를 위하여 충분히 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 의료진이 탑승하여 환자들의 소중한 골든타임을 지키는 닥터헬기를 위해 풍선을 터뜨리는 소리 정도는 참는 것이 어떨까요?
주. 주체적인 나. 인. 인간적인 우리. 정. 정겨운 학교. 신. 신나는 세상. 주인 정신으로 날마다 행복한 불로중학교 학생들은 닥터헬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을 함께 하실 분을 추천하도록 하겠습니다. 대구 입석중학교 교장 선생님이신 장현주님을 추천합니다. 조그만 정성들이 모여 누군가에게 큰 기쁨을 줄 수 있는 캠페인에 동참하여 닥터헬기로 응급 환자의 소중한 생명을 보다 많이 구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뜨거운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닥터헬기 화이팅!